안녕, 엘리예요. 오늘 엘리의 이야기는 꼬마 캐리는 요리사.
아이고, 바쁘다 바빠. 어우, 늦었다 늦었다. 어우, 꼬마 캐리야, 여봉, 나는 이만 회사 출근하러 갈게요. 늦었다. 슝.
어머, 여보, 잘 다녀오세요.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어이구, 어이구, 엄마도 회사 늦었다. 어이구, 엄마 여기 머리도 이렇게 잘 빗고, 화장도 잘 됐지? 꼬마 캐리, 엄마도 바쁘니까 회사 갔다 올게. 맞다. 그리고 아침 거기 있는 거 알아서 잘 챙겨 먹고 학교 잘 다녀오렴. 엄마도 가야겠다. 슉슉슉슉슉. 엄마, 엄마 안녕히 다녀오세요. 어이구 참, 오늘도 시리얼 먹고 학교 가야겠다. 아고 배불러라, 아고 배불러. 아, 친구들아 안녕. 오, 백멍이 안녕.
안녕.
안녕. 아, 배불러라. 아침부터 뭘 그렇게 먹고 왔길래 배가 불러? 아침에 우리 엄마가 된장찌개 고기도 막 많이 넣고 해줬거든. 엄청 맛있게 먹고 왔어. 가가가가가가가가.
나는 오늘 우리 엄마가 김치찌개 해줬는데 아침에. 너 그러면 나는 내일 엄마한테 된장찌개 해달라고 그래야지. 라푼젤은 오늘 뭐 먹고 왔어?
나는 오늘 엄마가 엄청 맛있는 샌드위치 해줬다. 샌드위치 안에 고기도 2장이나 들어있었다고. 우와, 아이, 지금 생각하니까 아이, 또 먹고 싶네. 생각만 해도 맛있겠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그리고 샌드위치. 꼬마 캐리야, 너는 오늘 뭐 먹고 왔어? <laughs> 나는 시리얼 먹고 왔어. 시리얼 조금만 먹고 왔는데 엄청 맛있었어. 그 초코맛이 우유에 이렇게 녹으면 초코우유도 된다. 그래서 초코우유까지 먹고 왔지 뭐야. 하하하, 하하, 맛있다. 생각만 해도 맛있다. 하하하. 여보, 넥타이도 이렇게 똑바로 하시고, 아우, 또 이렇게 깔끔하게. 멋있어요. 역시 내 여보야.
그래요? 그럼 오늘은 기쁜 마음으로 출근을 해볼게요. 여보, 사랑해요. 어머머머, 우리 꼬마 캐리도 사랑해. 아빠가 맛있는 거 사올게 이따가. 안녕.
어머, 여보, 잘 다녀오세요. 역시 내 남편이 최고야. 너무 멋져. 그렇지 않니, 우리 딸? <laughs> 그렇고 말고요, 엄마. 우리 아빠가 제일 멋있죠. <laughs> 알아, 알아. 엄마가 보는 눈이 좀 있잖니. 아우, 맞다, 맞다. 엄마도 출근해야 되는데. 어머, 어머, 깜빡, 깜빡. 꼬마 캐리야, 엄마가 저기 냉장고에 빵 해놨으니까 그거 먹고 꼭 학교 가, 알겠지?
네, 엄마. 그럼 엄마도 다녀올게. 이따 보자. 슉슉슉슉슉슉. 나도 아침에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렇게 밥 먹고 가고 싶다. 오늘 아침에 역시 빵을 먹고 가야겠네. 친구들은 또 든든하게 밥을 먹고 오겠지? 헤휴, 배부르게 아침을 먹고 오는 친구들을 보니 우리 꼬마 캐리가 조금은 속상한가 봐요.
오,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laughs> 백멍아, 백멍아. 나 오늘 있잖아, 된장찌개 먹고 왔다. 어제 너가 된장찌개 먹고 왔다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했더니 엄마가 바로 된장찌개를 아침에 끓여줬지 뭐야. <laughs>
그래, 그래. 나는 오늘 김치찌개 먹고 왔는데. <laughs> 역시 맛있게 밥을 먹고 왔구나. 부럽다. 괜찮아, 괜찮아. 엄마 아빠가 나를 위해서 바쁘신 거니까 이 아침 정도는 내가 한번 차려볼 거야. 하, 나도 이제 다 컸으니까. 오늘은 꼬마 캐리 내가 내가 요리사. 오? 오? 우리 꼬마 캐리가 엄마 아빠를 위해서 아침상을 차리려고 하나 봐요. 헤헤, 요리할 때는 조심조심, 정말 조심조심. 야야야야야야. 빠! 하! 계란 후라이 완성! 이번엔 어떤 요리를 해볼까? 슉슉슉슉슉슉슉 잘 삶아져라. 이야! 파! 맛있는 삶은 계란! 짠! 계란찜! 맛있는 요리도 끝났고 엄마 아빠를 불러봐야겠다. 엄마! 아빠! 아침밥 드세요! 얼른요! 이게 무슨 소리야 이 새벽에. 여보, 이게 무슨 냄새예요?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그러게. 여보, 오랜만에 아침상을 준비했나 보구려.
아니요, 여보. 방금 전에 나랑 같이 나왔잖아요. 무슨 소리 하고 그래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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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엄마, 아빠, 제가 오늘 엄마, 아빠를 위해서 아침밥을 차렸죠. 어머, 뭐라고? 어디 한번 보자. 계란, 삶은 계란, 계란찜, 계란 후라이. 어머나 세상에, 온통 계란 천국이구나. 아, 엄마, 냉장고에 계란밖에 없던데요? 어머나, 어머나, 그랬니? 어머나, 그래도 그렇지. 꼬마캐리, 너 혼자서 이렇게 불을 켜면 안 돼요, 안 돼요. 위험한 거예요. 제가 그 위험한 거를 알고 조심조심 했어요. 맨날 엄마 아빠 저를 위해서 이렇게 아침도 못 드시고 가시는 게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다고요. 아이고, 그렇게 생각하면 엄마가 미안하지, 꼬마 캐리야. 맨날 우리 꼬마 캐리한테 시리얼이랑 그리고 빵만 주고 아침밥도 제대로 못 해주고. 엄마가 미안해. 어이구, 우리 꼬마 캐리 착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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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딸 예쁘기도 하지. 엄마 아빠를 위해서. 아이고, 우리 예쁘다.
쭉, 쭉. 아이고, 아이고, 아빠. 아, 너무 따가워요. 아빠 수염 좀 깎으세요.
호호호, 그렇구나. 좀 따가웠지. 미안해, 딸. 어이구, 그래도 우리 딸이 이렇게 처음으로 밥상을 차려줬는데 어서 먹어봐야지.
어우, 그러게요. 우리 딸 계란 후라이도 잘했고 계란찜도 잘했고. 어머, 삶은 계란도 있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턱, 턱. 아이고, 미안해요, 여보. 아이고.
어우, 괜찮구려. 근데 어서 먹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하. 하. 오, 맛있겠다. 꼬마 캐리가 엄마 아빠를 생각하는 마음이 참 예쁘죠? 그래도 꼬마 캐리 혼자서 그렇게 위험하게 불을 켜는 건 아직 안 돼. 우리 친구들도 혼자서 불을 켜는 건 절대 절대 안 돼요. <laughs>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